대구 돈 되는 경매 안 본 사람들 주목!
오늘은 대구 돈되는 경매에서 대구광역시 수성구 만촌동 상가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돈 되는 물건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대구광역시 수성구 만촌동 430-16번지 위치에 있는 상가주택 대지 72평, 건평 76평은 건축 사용승인 1979년식입니다. 감정가 9억 9,969만 4,530원에 1회 유찰 11월 21일 6억 9,978만 6천원, 2회 유찰 12월 22일 4억 8,985만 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건은 대구중앙초등학교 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단독주택, 아파트단지, 노선상가, 학교, 공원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교통 상황은 인근의 시내버스 승강장이 소재하고 있습니다. 제2종일반주거지역 등고 평탄한 사다리형의 토지로서 남측으로 폭 약 15m 포장도로, 서측으로 폭 약 3m 보도블럭 포장도로와 각각 접한 주택이며 1층 휴게음식점은 85.65제곱미터 25.91평, 1층 근린생활시설 사무소는 27.6제곱미터 8.35평, 2층 주택은 66.41제곱미터 20.09평, 제시외 건물 사무실 일부, 다용도실은 73제곱미터 22.02평, 난방은 도시가스 개별 난방으로 확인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시고 저희의 경매 물건을 매일 확인해보세요. 좋은 물건이 계속 업데이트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